아멘. 오늘 본문 말씀 계속해서 욥의 친구 중에 또 엘리후라는 젊은 사람이 욥을 향하여서 또 훈계하고 가르치고 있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선 잘 나타나지 않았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새 번역이나 또 공동 번역이나 이런 다른 번역서를 보시면 엘리후가 굉장히 젊은 사람입니다. 마치 아마 제 나이 또래였을지도 몰라요. 또는 엘리후가 열심히 성경을 또 공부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향하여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엘리후가 욥을 향하여서 또 뭐 공동 번역이나 다른 성경 보면은 뭐라고 나오냐면 욥 어르신 하면서 높은 나이 어린 사람이 또 나이가 많은 또 신앙의 경륜이 있는 사람을 향하여서 훈계하는 장면이 나오는 것이죠. 근데 여기 본문에서는 잘 안 살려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본문들을 또 보면은 아주 뭐랄까요, 좀 냉담하게 굉장히 차갑게 욥 어르신, 당신이 잘못한 겁니다. 하나님을 욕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마세요. 하면서 아주 직설적으로 욥을 향하여서 이렇게 강한 어조로 말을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내용은 뭐 다른 이전에 있었던 내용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데요. 저는 읽으면서 느끼는 어떤 이 본문의 어떤 내용보다 그 상황을 좀 보면서 이 엘리후가 이 욥을 향하여 말하는 그 말의 어투나 또 그 말의 어떤 단어들의 선택이나 뭐 이런 것들 속에서 엘리후의 좀 태도를 보았습니다. 그가 하는 말이 이제 옳은 말이고 또 틀린 말은 아니었는데 그 대상을 향하여서, 잘못한 대상을 향하여서 하는 그 말투나 이런 내용들, 마음을 이렇게 좀 살펴보면 그 마음 속에 강한 정죄함, 강한 감정적으로 그 대상에 대하여서 벌써 틀렸으니까 너는 잘못된 사람이야 라고 하는 그 미움, 그런 말들이 좀 느껴졌어요. 그래서 오늘 그런 부분을 놓고 좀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살게 되는 곳입니다. 그렇죠? 저도 저의 인생을 살아왔고 또 여러분들도 각자의 삶을 살면서 각자의 이제 어렸을 적의 상황과 또 태어난 시기도 다 다른데 한 자리에 모여서 하나의 일을 해야 되는 것이죠. 살다 보면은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어떤 부분에서는 성숙한 사람이 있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아직 덜 성숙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제 저랑 제 우리 이바울 목사님도 한 배에서 태어났고 한 가정에서 태어났는데도 성격이 다르고 잘하는 부분이 있고 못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저는 공부하는 쪽으로 열심히 그래도 나름대로 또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했고, 우리 이바울 목사님은 그런 쪽보다는 인간관계나 또 어렸을 때부터 외국에서 이렇게 타지 생활했거든요. 중3, 고1 이때 중국을 나가서 유학생활 했으니까, 그러니까 타지 생활하다 보니까 생활에 대한 그런 개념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공부만 하고 앉아 있었고, 또 사모님이 저를 항상 밥 떠다 먹여주고 다 챙겨주고 청소도 다 해주시고 거의 막 떠받들듯이 막 이렇게 삶을 살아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생활에 대한 개념이 많이 없는 거죠. 그래서 어느 날 한 20살 정도 넘어가서 이제 같이 삶을 살게 되었는데 서로 무시를 하더라고요. 저는 공부 안 한다고 무시하고, 우리 이바울 목사님은 제가 청소 안 하고 생활이 문제 있다라고 무시하는 거예요. 그게 서로를 향하여서 감정적인 골이 계속 깊어지는 거죠. 근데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일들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한 배에 이렇게 해서 난 사람들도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너무 안 맞아가지고 서로 같이, 저희 둘은 같이 놀지도 않아요. 서로 안 맞다고. 놀면 싸우니까 항상 서로 안 맞아서 그런 상황입니다. 하물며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도 마찬가지죠. 무슨 팀이 되어서 식당에서 봉사를 할 때도 그렇고요, 청소를 할 때도 그렇고요, 어떤 모임을 할 때도 그렇고요. 할 때 무슨 일을 할 때 반드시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죠. 저는 갈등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생기는 감정의 문제, 시험에 들거나 그 사람을 향하여서 실망을 하게 되거나 하게 되는 이런 영역들 속에서 우리 마음속에 자기도 모르게 정죄함이 들거나 마음에 못마땅함이 들어서 그 대상을 향하여서 어떤 감정의 골이 생기는 거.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게 단순히 아 그냥 저 사람이 저런 영적 문제가 있네 정도가 아니라, 그 사람의 문제가 뭐 드러나는 정도가 아니라 이게 내 안에 저 사람을 향한 미움, 싫음, 성향이 안 맞음, 같이 할 수가 없어. 나중에 가면 또 불편해지고 어떤 함께하는 일 속에서 함께하기 싫어지게 되는 이런 확장되는, 합력하지 못하게 하는 영적인 문제로서 또 갈등의 문제로서 이게 확전될 수 있는 이유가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우리 아내가 처음 왔을 때, 우리 교회 처음 왔을 때 이제 여러 가지 생활을 이제 하고 교회 생활을 하고 또 이제 점점 일을 많이 하게 됐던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을 다 처음 부딪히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저희 아내가 항상, 저희 아내는 제가 봐도 좀 성실한 사람이에요. 모범적인 사람이에요. 술을 한 번도 안 마시고 이제 뭐 항상 아침에 새벽기도 가고 거의 뭐 노는 것도 안 놀아요. 그냥 학교, 교회, 집 이것만 왔다 갔다 한 사람. 대학생활 내내 직장생활도 항상 그런 생활, 모범 생활을 한 사람이죠. 또 영화도 저도 가끔 이제 막 이렇게 뭐 싸우는 거나 이런 것도 보거든요. 그러면은 그런 것도 못 봐요. 오빠 나는 힘들어서 못 보겠다고, 딴 거 좀 보자. 이런 사람이란 말이에요. 사람이 뭐 정직하고 올고고준 사람이에요. 근데 그게 어떤 식으로 또 안 좋은 점으로 또 나가냐면은 저희 교회에 와서 여러 사람들을 부딪히잖아요. 그러면은 자기 기준에 어긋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항상 저한테 와서 오빠, 이런 교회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 있어? 하면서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아니 교회에 오래 다닌 전도사님 아니었어? 아니 집사님 아니야? 아니 권사님 아니야? 하고 이렇게 마음속에서 이 뭐랄까요, 깜짝 놀라면서 약간의 정죄함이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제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또 우리 김상희 사모님도 이제 막 교회에 있는 실제적인 이야기들을 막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그 이야기를 듣고 나면은 우리 아내 마음속에 깜짝 놀라면서 약간의 정죄함이 들어가는 것을 제가 좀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교회 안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 이게 사단이 하는 행동들이 이런 거 아니겠느냐. 이런 얘기를 계속하면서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리고 마음속에 그것들이 들은 이야기들이 마음에 미움이나 또는 못마땅함이나 그 사람에 대하여서 자기는 됐는데 그 사람 못한다고 해서 그 사람을 향하여서 어떤 부족함으로 이어가지 않도록 제가 옆에서 계속 많은 이야기들을 해줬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그러한 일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저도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항상 토요일마다 자리에 앉아서 해주셨던 이야기들은 영적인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실제적인 이야기들, 사단이 이렇게 일을 한다. 흑암이 이 가정에는 이렇게 해서 이런 문제가 생겼어. 이런 일이 있었어 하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런데 어린 나이 때 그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이 이야기가 분명히 영적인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솔직한 얘기가 나오는 건데, 그 이야기가 저에게는 어렸을 때는 그 집의 흠으로 들리는 거예요. 흠.
아, 뭐야, 저 집사님 내가 되게 좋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하셨어? 하면서 이게 어린 이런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하고 인격적으로 저도 어렸으니까 흠으로 들리게 되는 거 있죠. 그러니까 곧장 그 사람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향하여서 이렇게 판단하게 되는 일들이 저도 모르게 생기더라는 것이죠. 어느 순간 그분을 교회에서 마주하는 순간 그 일들이 떠오르면서 저분이 저런 문제가 있구나 하고 이 아다르고 어다른 거 있죠. 아, 그분이 이런 문제로 있을 수 있구나 하는 거랑, 야, 저 사람 저렇게 있었대, 이거랑 완전히 같은 얘기지만은 다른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 전반적으로 흘러야 할 이 이야기들은 우리 안에 그 문제에 대하여서 우리가 이야기 안 할 수는 없어요. 교회라는 곳은, 사람이 사는 곳은 문제가 이야기가 안 돌 수는 없거든요. 저는 그 이야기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는, 그거는 그렇게 생각하는 건 잘못됐다고 봐요. 말을 할 수가 있고 이야기는 사람들과 사람들 사이에 오히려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 가져야 할 그 이야기를 대하는 태도, 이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것은 바로, 아, 저 사람의 가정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 또 그 일들이 흠이 되면 안 되는 거죠. 아, 저 사람 저랬대, 저 사람 저랬대. 제가 가끔씩 청년들을 대하다 보면은 자기 얘기를 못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 이야기 애들을 왜 그런가 이렇게 대하다 보면은 청년들 중에서 그 성숙한 친구들이 있고 어떤 문제들이 나왔을 때 이렇게 잘 품으면서 이야기하는 부류 성숙한 사람들이 있고요. 그냥 아, 이랬대 이랬대로 이야기되는 부류가 있어요. 그런데 항상 시험에 드는 아이들은 자기 얘기가 이런 성숙함으로 들려진 사람들에게서 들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볍게 이랬대 하는 사람들의 입속에서 전해 들었을 때 내 이야기가 돌았구나. 네가 나를 이렇게 얘기했어? 또는 네가 우리 부모님한테 이렇게 얘기했어? 하는 이런 말로 자신의 수치가 이렇게 다른 사람의 입가에 올라가서 희화되었다라는 생각에 아, 그 뒤로 이제 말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가슴이 아팠어요. 아, 가슴이 아프구나. 그 이야기가 거론이 돼서 이야기 되어질 수는 있지만 그 이야기가 어떻게 다루어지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이렇게 자기를 향한 메시지로서 이렇게 자기를 돌아보는 거울이 되어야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그것이 자기를 이렇게 희화할 수 있는, 희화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건데, 이 이야기들을 어떻게 잘 나눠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교회 안에서 임원들을 향하여서 하는 이야기들, 모임을 했을 때, 모임을 하거나 아니면은 임원들을 데리고 이야기할 때 어떤 문제 있는 사람의 이야기가 들려오게 되는 거예요. 거론이 되는 거죠. 어떤 사람 때문에 이 셀 인원을 바꿔야 된다. 이 사람이 교회 안에서 자꾸 목사님 이런 문제를 계속 일으키고 있어요. 그것들이 이제 개인적으로 저한테 이야기해 올 때도 있지만은 공론화되어서 같은 공동체 조직에서 이야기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 사람 때문에 어떤 사람이 자기는 그 모임을 하지 않고 싶어 합니다. 그럼 어떤 한 사람이 꼭 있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이번 주에도 거론되었는데 다음 주에도 거론되고 그 다음 주에도 거론되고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의 연약함이 아직까지 이 사람이 돌파구를 찾지 못하고 있고 여전히 좀 우리도 납득하기 어려운 문제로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 문제로 넘어지는 건데, 또는 처음에는 그 사람을 아 그랬냐 이해를 하다가 계속 반복되다 보면은 이 분위기가 그 사람에 대하여서 아예 부정적으로 바뀌어버리는 것을 제가 나중에 또 알았어요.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 공동체 안에 한 사람에 대하여서 문제를 이야기했는데 나중에는 이 거론되어서 상의를 했는데 나중에는 전체 그 모임 속에서 그 대상에 대하여서 부정적인 인식이 곧바로 깔리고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어느 순간 또 눈치가 채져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저 사람에 대하여서 이렇게 부족함이 나올 수는 있지만 그것이 자꾸 판단되어지고 우리는 알게 모르게 쉽게 그 대상을 향하여서 이렇게 바로 마음속에 아, 우리도 알고 있지만 아, 이것은 영적으로 우리가 이 사람 연약함이구나. 근데 반복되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 대상을 향하여서 마음속에 어떤 못마땅함, 아, 왜 저래, 또 저래 하는 마음들이 계속 자리 잡게 된다는 거죠. 나도 모르게 알고 있어도 그게 된다는 거죠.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이 교회 안에서 이제 많은 훈련을 받았지만은 어떤 문제가 사람마다 사람마다 다르게 또 발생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저도 처음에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처음에는 받아들여지다가 나중에 계속 반복되는 문제로 인하여서 그 마음속에 못마땅함이 생기는 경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처음에는 괜찮다가 나중에는 이게 자꾸 못마땅함으로 가요. 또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처음부터 못마땅해요. 아, 좀 뭐야, 뭐 그런 일이 있어 하면서 처음에 못마땅함으로 가다가 나중에 이해하는 경우.
어쨌든 이 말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죠? 한번 내가 누군가를 이렇게 이해했다고 해서 그게 모든 사람을 향하여서 계속 되어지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 상황이 올 때마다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고 점검을 해야 된다는 거. 그런 것들도 깨닫게 됩니다. 로마서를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2장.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할 문제는 바로 이런 문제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에게 아주 많았던 문제입니다. 바리새인들. 그래서 이 바울이 하는 이야기들이 바로 그런 것이죠. 로마서 2장 17절부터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자, 이 본문 말씀을 읽다 보면 우리가 저도 신학교를 다니면서 성경을 배우고 또 우리 교회 안에서 영적인 이야기를 또 듣고 전도 지도자 학교도 듣다 보면은 대번 열리는 게 뭐냐면은 선과 악이 구별되는 거예요. 선과 악이 구별되어지는 거예요. 이것은 선이구나, 이것은 악이구나. 또 이런 이야기도 들었어요. 이제 우리 교회에 처음 와서 흑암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랬더니 그 흑암으로 눈으로 보이는 것들로 인하여서 대번 자기 남편이 막 귀신짓을 행동을 하는 게 보이더래요. 대번 그게 딱 보인다는 거죠. 근데 가서 이제 하는 얘기가 대놓고 야, 너 귀신짓 하지 마 하면서 <laughs> 정죄하는 거죠. 바로 눈에 보이니까. 그런 일들이 많은 거예요. 저도 이제 많은 이야기들 들었어요. 우리 교회에 와서 뭔가 영적인 눈이 열렸는데 저게 흑암으로 보이는데 품지는 못하시는 거야. 그냥 귀신으로 그냥 딱 보서 아, 또 속네 저 사람. 아니 왜 넘어져? 아니 몇 번을 지금 얘기했고 아니 얼마나 많은 훈련을 또 같이 했는데 아, 왜 넘어지는 거지? 하면서 이해가 되지 않음. 또 처음에는 되다가 반복되니까 이게 생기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이 마음 가운데에 있는 이 중심을 자꾸만 놓아지게 되는 거죠. 놓아지게 되는 거. 그럴 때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이 바리새인과 예수님의 태도가 어떻게 달랐는지를 좀 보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맞았어요. 틀리지 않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죄인들을 향하여서 그것은 옳지 않은 거야 라고 딱딱딱 말했던 것이죠. 근데 오늘 그 모습을 보고 사도 바울이 하는 이야기가 이겁니다. 네가 너가 옳다고 얘기하는 네가 너도 범죄하는구나. 너를 한번 돌아봐라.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제 나름대로의 삶 속에서 제가 모범적으로 살아왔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제가 모범적으로 살았다라고 생각하는 제가 넘어지는 모습을 봤어요. 나중에 가서. 그리고 저 역시 누군가에게는 내가 정죄받을 수 있구나. 우리 이바울 목사님이 저의 삶의 태도에 있어서 어떤 지적을 하고 제가 못하는 부분이 있는 걸 또 보면서 아, 내가 정죄당할 수 있는 존재구나. 내가 정죄하던 사람한테 정죄받는 거예요. 실제로 저의 잘못으로 인하여서 아, 내가 연약한 사람이구나를 돌아보게 될 때 쉽게 나도 정죄하기가, 아, 이게 하면 안 되는 거구나. 내가 당한 적이 있으니까 내가 당했을 때 그 정죄함이, 아, 그렇지, 나도 연약한 사람이었는데 실수할 수 있는데 왜 정죄하지라고 느꼈었는데 내가 하는 것들이 이게 바리새인처럼 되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구나. 또 그래서 3장 계속해서 읽어보면은 3장 9절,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도 바울의 말씀은 이거예요. 결론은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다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것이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였습니다. 이동주, 네가 그렇게 잘났어? 네가 그렇게 모범적으로 살았니? 그래, 그렇다면 한번 네가 얼마나 잘났는지 하나님 앞에 한번 서보자꾸나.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의인은 없나니 아무도 없으며, 저도 그 사람도 똑같은 죄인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제가 느끼게 되는 거죠. 또 한 가지 죄인들의 상황을 이해하는 말씀은 마가복음 5장에 나타나는 거라사 거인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읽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마가복음 5장.
예수님께서 거라사 광인 미친 사람을 향하여서 찾아가십니다. 거라사 광인 5장 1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자, 이 사람이 얼마나 계속해서 그 사람을 힘으로 제어하고 노력해도 몇 번이나 반복해서 고랑을 깨뜨리고 나오는 엄청 강력한 힘을 귀신이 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5절, 저는 이 말씀을 보고 이렇게 느꼈습니다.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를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이 말씀을 읽는데 제가 멈춰지게 되더라고요. 밤낮 무덤 사이에서 산에서 늘 소리 지르면서 돌로 뭐예요? 자기의 몸을 자기가 해치고 있더라. 이 말씀을 이제 읽는데 이 거라사 광인이 스스로 얼마나 힘들었을까? 자기가 자기 자신을 해치고 있는 거를 아마 자기도 알지 않았을까요? 자기도 이러고 싶지 않았는데, 나도 그만하고 싶은데 자기 몸을 눈물을 흘리면서 긁고 있는 이 모습. 우리가 영적 문제에 사로잡힌 사람들, 마약에 사로잡힌 사람, 또는 중독, 도박 중독 사로잡힌 사람들, 제가 이제 한번 그런 중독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이 도박 하시는 분들이 그 중독성이 얼마나 강력한지 모른다고 합니다. 얼마나 강력한지 내가 다시는 전 재산을 잃고 다시는 도박하지 않으리라 하고 손가락 왼손을 잘랐어요. 그러면 이제 안 해야 되잖아요. 남은 오른손을 가지고 가서 또 하더라고요. 자기가 하더래요. 그런 모습까지도 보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큐멘터리 내용에. 그러니까 와, 내가 이로 인하여서 내가 얼마나 고통받는지 알면서 결단을 했는데도 또 넘어지고 있는 자기를 보는 자신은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나도 이러고 싶은데. 저도 그런 경험 있거든요. 막 영적 문제 이런 게 있다고 막 사모님이 이야기해 주세요. 그러면은 나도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으면서 힘들었어요. 아, 맞아. 아, 이거 나 이거 안 되네. 아, 또 왜 또 이런 문제 자꾸 넘어지지? 나 왜 자꾸 이렇지? 알아, 하나님 앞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고 나도 애쓰고 있어요. 아, 그런데 다음에 그런 또 반복되는 문제가 또 찾아왔을 때, 또 찾아올 때, 내가 또 이렇게 이로 인해서 넘어졌을 때 절망이 찾아오더라고요. 나를 내가 스스로 나도 나를 싫어하게 되더라고요. 나는 왜 도대체 왜 이런 존재인가? 왜 나는 변화가 안 되지? 나를 스스로 나를 저주하고 있고.
아마 우리 가운데서도 이런 영적 문제가 강력하게 심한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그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이 거라사라는 지역에 예수님이 찾아가셨을 때 딱 이 본문에서 이 사람만 딱 만나고 딱 돌아가요. 다른 사람 아무도 안 만나줘요. 그냥 이 사람만 딱 만나고 이 사람 회복시키고 딱 돌아가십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예수님의 목적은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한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은 결국 마지막 절에 어떻게 됩니까? 20절, 19절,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떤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떤 큰 일을 행하셨는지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가장 문제가 많은 사람을 가장 강력한 증인으로 세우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장 문제 많은 사람은 가장 강력한 증인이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정말 바라지 못하는 것들을 믿는 그 믿음 속에서 우리가 소망을 찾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는 안 되지만, 우리는 계속 반복되는 안 되는 문제를 보지만 예수 안에서 성취되어지고 회복될 것을 반드시 믿는 그 흔들리지 않는 믿음 속에서 마침내 그 일이 성취되어지는 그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소망을 잃지 않는 것. 소망을 잃지 않고 마음속에 감사를 누리고 또 그 대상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대하게 되는 것. 이것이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마음속에 깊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그런 마음이었으면 좋겠어요. 교회 안에서 많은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 공동체 안에서 아주 큰 일들, 뭐 우리가 처음 듣는 이야기들 정말 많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 일로 인하여서 여러분 마음속에 정죄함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오히려 그 아픔에 동참하는 마음, 아, 그렇구나, 나도 그럴 수 있구나, 죄인은 없어요, 의인은 없어, 아무도 없어요, 나도 그럴 수 있어, 나도 그렇게 죄인 될 수 있어, 그렇게 넘어질 수 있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상태야. 저도 제가 제 자신을 보거든요. 나도 그럴 수 있어. 항상 그런 이야기로 들어요. 나도 넘어질 수 있어. 나도 까딱하면 흑암에게 넘어질 수 있는 존재야. 그랬구나.
같이 기도해야겠구나 하는 마음, 그런 우리가 겸손한 마음, 또 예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충만하게 어떤 이야기를 듣고 같이 그 아픔에 동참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엘리후가 욥의 이야기를 듣고 그 문제에 대하여서 분명한 옳고 그름, 선악과 선과 악을 이야기했지만 그 마음속에 그 욥에 대한 아픔을 같이 이해하고 동참하는 마음은 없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쉽게 바리새인과 같이 됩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바리새인들의 정죄함을 똑같이 하지 아니하시고 긍휼한 마음으로 그 죄인들을 돌봐주시고 그들의 이야기를 깊게 들으셨음을 봅니다. 오늘 우리 마음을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행여 우리 마음속에 누군가의 부족함을 보면서 내가 기르는 양떼들 또는 나를 길러주시는 나에게 가르치시는 목자들, 사역자들을 보면서 혹시 우리 마음 가운데 못마땅함이 있지는 않았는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그 마음들을 해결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진 예물 위하여서도 기도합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상달되는 그 기도 제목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내가 아는 것보다 내가 처한 상황을 나보다 가장 더 잘 아시는 주님이신 줄 믿사오니 성령께서 오늘 각 영혼마다 하나님께서 진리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문제 가운데 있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에게 합당한 말씀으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는 귀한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칩니다.